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484장입니다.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찬송가 484장을 우리 함께 부르십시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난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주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부시시 일어났지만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정신을 또렷이 하여 주의 이름을 부릅니다. 모든 것이 헛되고 또 구름같이 흘러가는 세월과 세상이지만 우리 안에는 살아있는 소망이 있게 하옵소서. 썩지 않는 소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곧 부활과 영생의 소망을 주셨으니 이 믿음을 저희가 굳건히 하여 잘 때나 깰 때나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말씀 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의 지혜를 주셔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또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든지 하나님의 판단을 갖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장 우리의 눈앞에 보이는 영광이 없지만 그래도 언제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임을 잊지 말게 하시고, 내 마음에서 뺄래야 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오늘도 기쁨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힘들고 어렵고 심지어 병 가운데 있는 고난이 닥쳐오더라도 우리 주님을 배웁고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소망은 늘 간직하게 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2024년도 새해에도 우리에게 은혜로운 길을 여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길도 나고 물도 나고 꽃도 피는 사막에서조차도 이런 일이 벌어지는 하나님 참 놀라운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체들 가운데 심히 아픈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어루만져 주옵소서. 그 마음을 편케 하시고 모든 질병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강건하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늘 기도하오니 소망을 품고 공부하게 하시고, 소망을 품고 나라를 지키게 하시고, 소망을 품고 직장에서 일하게 하시고, 소망을 품고 해외와 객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함께 우리의 마음을 다집니다. 말씀으로 가꾸어져 가고 말씀으로 자라나는 우리의 심령이 되어 우리 믿음이 든든하여 든든한 믿음의 그릇에 물 붓듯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옵소서. 이 하루를 말씀과 함께 시작하게 됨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25장 1절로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5장 1절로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같이 소리내어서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유다의 모든 백성에 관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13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스스로 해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빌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 빛이 끊어지게 하리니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그리하여 여러 민족과 큰 왕들이 그들로 자기들을 섬기게 할 것이나 나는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아멘. 말씀 동산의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게 와이어 줄로, 얇은 와이어 줄로 엮어서 만든 하트군요. 무엇이 되었든지 잘만 엮으면 사랑이 될 수 있다는 뜻으로 해석해 봅니다. 우리에게 거친 모습도 있고 우리에게 또 여러 부족한 모습도 있지만 잘 엮으면 사랑이 될 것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여러분의 삶의 조각들을 잘 엮어서 이와 같은 하트가 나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예레미야 61번째 시간입니다. 예레미야 1장에서부터 이제 1장은 서론이고 2장에서부터 한 25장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까지를 크게 1단락으로 봅니다. 이 1단락 일부라고 할 수 있는 이 내용 속에는 예레미야가 12가지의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 오늘은 이제 마지막 예언이 되는 것이죠. 시기상으로는 어제 본 시대보다 훨씬 앞에서 예언했던 내용을 이 뒤에다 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야기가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지만 이게 무슨 역사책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순서대로 배열을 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는 느부갓네살 원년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느부갓네살이 이제 즉위할 때에 예언한 것이죠. 바벨론의 새 왕 느부갓네살이 즉위하면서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레미야가 오늘 예언하면서 큰 핵심은 그겁니다. 이제 바벨론이 침공해서 우리는 바벨론에 의하여 크게 폐허될 것이고 포로로 끌려갈 것이고 그들에게 식민지가 돼서 고생할 건데 딱 70년이다. 70년이 되고 나면 다시 우리가 회복되고 돌아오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될 것이다.
바벨론 제국이 오래 가지 못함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바벨론 제국이 70년 후에 망하게 되거든요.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근데 그 이유는 역시 바벨론도 이 70여 년 동안 그들이 처음 이렇게 시작할 때에 초심을 잃어버리고 그들도 흥청망청하게 되고 불과 70년밖에 흐르지 않았지만 타락하게 되고 그들도 지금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심판을 받아야 되는 그 상황을 그대로 재현해 내므로 인해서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 말씀을 하고, 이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어느 민족이 되었든 그것이 교회든 교회가 아니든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이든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든 이런 모습을 한 모든 곳에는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70년 우리나라는 해방이 되고 나서 우리나라가 어려웠던 전쟁을 겪었고 그 안에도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지금 굉장히 좋은 시대를 거닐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과 이렇게 좋게 되어진 지 과연 몇십 년 만에 이런 바빌론과 같은 멸망을 우리가 또 겪게 될까 하고 이런 우려도 해봅니다. 이런 일이 없기를 바라지만 이런 일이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게 오늘 성경 말씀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자, 오늘 성경 본문 크게 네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요. 하나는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예레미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이든 또 듣기 싫은 말이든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하시는 그 말씀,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을 부지런히 전했다. 게으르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이 게으름이라는 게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 늦게 잔다고 해서 부지런함은 아닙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 늦게 누워도 게으르다라고 평가받을 수 있는 일들이 있어요. 그렇죠? 오늘 내 사명을 다하지 않는가. 짧은 시간에 늦게 일어났고 빨리 잠을 자더라도 부지런한 삶을 사는 사람이 있고요. 그렇지 않아도 게으른 사람이 있다. 이해가 되십니까? 예컨대 여러분에게 좋은 환경과 좋은 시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엉뚱한 일에 그냥 뭐 흔히 사치와 방탕과 놀고, 학생으로 말하면 일찍 일어나서 PC방 가고 늦게까지 있다가 집에 돌아오는 이런 거는 게으른 일입니다. 이건 부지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좋지 않은 일에 부지런함이 아니라 오늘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일에 부지런했다. 실제로 예레미야는 뭐 아침부터 늦게까지, 새벽부터 늦게까지 이 하나님의 일을 했을 겁니다. 우리 한국 교회 역사에 보게 되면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전해지고 많은 이 나라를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조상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그 먼 거리를 조사 뭐 이런 분 들어보셨습니까? 말씀을 들고 다니시는, 말씀을 전하시는 분, 끊임없이 이렇게 부지런히 움직임으로 인해서 이 조선 팔도가 정말 교회가 없는 곳이 없는 이런 놀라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부지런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게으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오늘날 한국교회의 새벽 기도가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기도는 사라지고 있지는 않지만 새벽 기도가 사라졌습니다. 이게 뭐 큰 문제겠습니까? 그러나 한편으로 생각하면 이것도 게으름의 한 방편이 아닌가. 더 바쁘고 더 어렵고 더 험난한 시기에도 새벽을 깨웠던 그 기도가 우리의 삶의 피곤함을 핑계로 해서 그냥 우유부단하게 슬쩍 넘어가려고 하는 건 아닌지. 제가 새벽 기도를 꼭 해야 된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새벽 기도의 정신을 잃어버리는 이 부지런함의 정신을, 우리 왜 새마을 노래 있지 않습니까? 나이 드신 분들 알 텐데, 새벽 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너도 나도 일어나 새 마을을 만들세. 자, 새 마을을 만드는 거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처음에 새벽 종이 울렸네. 새벽 종이 울림으로 모든 것이 새 마을, 새 마음 이렇게 되는 것이거든요. 새벽 종이 울렸네, 새 아침. 그러니까 새 아침을 밝히는 이 일이 새벽 종에 있었다는 거죠. 부지런함입니다. 근면이죠. 이 부지런함을 오늘 말씀하고 있고요. 두 번째 키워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전했지만 듣지 않았다는 거에 포커스를 또 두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너희가 듣지 않았다. 너희가 듣지 않았다. 예레미야 전체를 보면 계속 들을 수 있는 말씀이거든요. 너희가 듣지 않았다. 너희가 내가 얘기했었다. 무슨 소리야? 기억력이 나쁘냐? 말하지 아니했냐? 내가 선지자들을 끊임없이 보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부지런히 전했고 또 다른 선지자들도 끊임없이 내가 너희들에게 보냈지만 듣지 않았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지 않습니까? 기억이 안 납니다. 여러분 이거는 말이 안 되죠. 그죠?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제일 큰 말씀 뭡니까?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오늘도 끊임없이 사랑한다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듣지도 못하고 받지도 못하고 그렇게 사는 그런 존재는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계속 말씀하시는데 듣기 싫어하고 안 들으려고 하고 듣는 자리를 피하는 우리의 모습은 없는지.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선한 일에 대하여. 또 뉴스에서도 경고하는 게 많지 않습니까? 사건과 사고를 통해서 그것이 내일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이 나와 멀지 않다라고 하는 이거를 들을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비록 이방인의 왕이지만 느부갓네살 왕을 심판으로 쓰고 있다는 말씀을 합니다. 내가 그 왕을 통해서 너희를 심판할 거고 너희는 70년 동안 섬길 거다. 그들을 섬기게 될 거다. 하나님이 지엄하신 말씀인데 하나님이 쓰시는 거죠. 여러분, 교회에도 하나님이 쓰시지만 교회 아닌 것도 하나님이 쓰신다는 걸 믿으십니까? 모든 걸 다 하나님이 쓰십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몸 가운데 불필요하게 잘 안 쓰는 부분도 있을지 모르지만 내가 결국은 쓰듯이 하나님도 그러신 겁니다. 하나님은 쓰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 말씀 무슨 얘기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같은 우리도 하나님이 쓰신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장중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역사 안에 있는 것이 내 역사 안에 하나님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주권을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침공해갖고 우리나라, 우리 민족을 괴롭히지만 하나님의 장중에 있으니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신다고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권능 안에. 그러니까 그 사람만 보지 마라. 그 뒤에 있는 하나님. 자, 마지막으로 바벨론도 70년 후엔 패망할 것이다라고 말씀을 아까 제가 처음에 드렸는데요. 결국 이 제국도 얼마 안 가서 쓰러지게 될 것이다. 여러분, 영원한 제국이 없습니다. 대한민국도요, 영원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조선 500년이라고 그러나요? 조선 역사가. 우리도 이 대한민국이 조선 역사보다 짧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고 이 땅에 세워진 교회는 이 땅이 이런 패망을 겪지 않도록 계속 끊임없는 갱생을 하지 않으면 우리도 고인물이 되고 썩어지게 되고 패망을 불러오게 되고 이 역사를 되풀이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이 귀를 기울이시니 잘하신 겁니다. 여러분이 보다 더 귀를 기울이시고, 그리고 우리는 끊임없이 어느 한편에 치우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에 늘 날마다 새롭게 되고 또 새롭게 되고 오직 주님만을 소망으로 품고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을 통하여 전하는 말씀을 우리가 모두 외치게 되면 이 나라는 주님 오시는 날까지 복을 받는 나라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일상도 이러한 은혜가 계속 이렇게 반복되어질 수 있는 축복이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우리 안에 그냥 그저 머물러 있거나 움츠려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라도 말씀을 부지런히 전하며 희망을 잃지 않게 하려는 뜨거운 열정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들려지는 말씀을 우리가 귀가 들리지 않는 장애인이나 또는 보지 못하는 장애인이 되지 말고 우리가 늘 우리의 시력이 떨어지고 청력이 떨어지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만은 또렷이 보이고 또렷이 들리는 이 귀한 믿음을 가진 자로서 새로운 결단과 비전으로 승리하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